하남이 방울이로 꾸미는 데스크테리어 What's on my desk 이 탄. 안녕하세요, 경스타입니다.
하남시 공직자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윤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, 주무관님, 이 박스 뭐예요 이거?
저번에 준비했던 What's on my desk 일 탄 영상이 굉장히 핫했잖아요.
아,
여러분들의 성원을 보답하고자 준비한 하남이 방울이 신상 굿즈예요. 네, 이 안에 무려 여섯 가지 굿즈가 들어있는 세트예요.
신상. 이 굿즈들은 간단한 이벤트 참여를 통해 여러분들께 전달이 될 텐데요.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굿즈 소개 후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고 얼른 핫한 신상 굿즈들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. What's on my desk?
What's on my desk? 우와, 아니 박스부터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 한번 열어볼까요?
오, 이야, 어마어마하네. 어, 이거 마우스패드 아니야 이거?
이 마우스패드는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
제가 한번. 음. 오.
보통 까만색 장패드 많이 쓰시잖아요.
음, 맞아요. 저도 지금 까만색인데.
네, 이제 모니터 많이 보시느라 지친 눈 편안하라고 하늘색이랑 녹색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했어요.
꼼꼼한 배려.
하남이 방울이 너무 귀여워요. 이거 보면서 일하면 진짜 힘날 것 같지 않아요?
음? 아, 귀엽다, 귀여워.
안녕, 하남.
짠.
다음 굿즈, 펜꽂이 같네요. 펜꽂이. 힙한 아크릴 펜꽂이잖아요. 이거 완전 소장욕구 뿜뿜인데요?
이쁘다, 이쁘다. 오, 귀엽다.
너무 예쁘죠? 핸드폰 보는 방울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음.
네, 또 눈에 들어오는 게 어머! 헉, 노트 너무 예뻐요.
오, 꽃다발을 들고 있네. 음.
컬러도 너무 고급스럽고 유치하지 않은 노란색.
색상 선택 너무 좋다. 너무. 어, 이걸 열어서 보면은
안에는 줄노트네요. 여기 또 깨알 같은 하남이.
이거 딱.
어, 귀여워. 저희 업무하면서 메모하고 이럴 일들 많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노란 하남이 노트를 옆에 두고 있으면 계속 메모하고 싶을 것 같아요.
어, 근데 주무관님 바탕화면 못 보던 것 같은데. 아, 이게 시월 디지털 굿즈구나.
네, 정스타님 아직 안 받으셨으면 얼른 디지털 굿즈 받으러 가세요. 네.
이거 어떻게 다운받아요?
자세한 사항은 여기서 확인하세요.
잠깐만, 여기 펜꽂이 있고 노트 있는데 쓸 건 없네.
그럴 리가요. 딱 이렇게 아크릴 볼펜이 두 개가 들었죠.
음. 세트네, 세트. 요거, 요거, 요거 탐난다. 그립감 되게 좋네, 이거 펜이.
어, 볼펜 느낌 너무 좋은데? 아까 소개해드린 펜꽂이에 딱 꽂으면 짠! 데스크가 너무너무 귀염뽀짝해질 것 같은데요?
아, 저건 뭐예요, 그럼?
또 요새 힙한 아이템이죠.
어, 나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우리 지금 네이버 스티커 쓸 수 있는 거 아시죠? 그걸로 만든 아크릴 집게예요.
아, 그걸로 이렇게 집게를 만들어.
요새 이런 게 얼마나 힙하다고요. 원하는 곳에 이렇게 이렇게 슉 귀엽네요.
이거는 지금 딱 보니까 내 맘이네, 내 맘. 집에 가고 싶다. 이 정도 폰트면은 엄청 집에 가고 싶은 거야.
음.
모니터가 꽉 찼잖아. 제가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이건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거예요?
요새 엠지들의 필수품이잖아요. 마스킹 테이프예요.
마스킹 테이프?
네.
아, 근데 이걸 어떻게 쓰는 건데요?
요게 다이어리 꾸미기나 이런 거 할 때 너무 좋잖아요.
닦고, 닦고.
중요한 글을 내가 써놨어요. 이렇게 인덱스처럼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꾸미는 거죠.
음, 하나 더 보여주세요.
디자인이 다 너무 귀여워요. 잘 보면 하남이 방울이.
어, 자음, 자음이네. 어. 자, 여러분, 하남이 방울이 신상 굿즈 육 종을 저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거 진짜 객관적으로 봐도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혹시 이거 촬영 딱 끝나면은 요거 제가 가져가도 될까?
삐, 안 되죠. 경스타님도 굿즈 원하시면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죠.
크, 역시 공정한 우리 하남시. 그럼 그 이벤트는 어떻게 참여해야 돼요?
지금 보고 계시는 하남시 유튜브 구독해주시고요. 하남시 에스엔에스 중 한 곳 이상 팔로우하신 후에 제가 내는 퀴즈의 정답을 더보기란에서 구글 폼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
자, 그럼 퀴즈는 뭐예요?
네, 퀴즈 나갑니다. 오늘 굿즈 소개에 나오지 않은 물품은 뭘까요? 일 번 머그컵, 이 번 아크릴 볼펜, 삼 번 연필꽂이.
아, 문제 너무 어렵다. 힘들겠다.
저는 왠지 알 것 같은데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정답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, 여러분.
끝이 아니라고요?
또 다른 굿즈가 있지요. 바로 레디백이에요, 레디백.
오. 필수템이라는 그 레디백 예쁘네요, 진짜. 동글동글하니.
사이즈도 요새 나오는 레디백들보다 좀 더 커서 짐을 상당히 많이 넣을 수 있다고요. 이렇게 칸도 분리가 돼 있어서 엄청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여행 가기도 좋고 캠핑 갈 때도 요거 하나 딱 챙기면 너무 힙하죠?
어, 여기에 예쁘게.
우리 하남이가 있어요.
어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이 레디백도 너무 탐나는데 요거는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어요?
그래서 네. 하남시에서는 시정 소식을 간편하게 알림톡으로 받아볼 수 있는 시정 소식 알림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 알림 서비스를 신청만 하시면 응모 끝! 시정 소식 알림 서비스는 저희 시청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는 방법과 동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온라인, 오프라인 모두 하실 수 있답니다. 정말 쉽죠?
아, 정말 간단하네. 그 이벤트 퀴즈도 풀고 요거 알림 서비스 신청하고 그러면은 일타 쌍피.
그렇죠. 두 가지 이벤트 모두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.
음.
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꼭꼭 받아가세요.
자, 하남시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같이 우리 인사할까요? What's on my desk?
What's on my desk? 만참부.
만참부.